연남동 539 형사 이종혁 매력 터졌다. 텐아시아 김수경 기자. 이종혁 사진 MBN 연남동 539 방송화면 캡처. MBN 새 드라마 연남동 539에서 이종혁이 활약했다. 지난 10일 방송된 연남동 539에서 사이버 범죄 수사팀 형사 역을 맡은 이종혁은 자신이 맡은 상봉태, 이종혁 의 캐릭터를 유감없이 보여주었다. 또한 경찰서 안에서 짜장면을 먹다가도 몰카범을 알아채고 주저없이 손에 잡히는 모든 물건을 범인에게 던지며 난리법석을 피우는 등 수호 정신과 정의로움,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 열혈 형사 상봉태의 모습을 자연스럽고 유쾌하게 그려냈다. 후에 그는 보이스피싱 사건을 계기로 연남동 셰어하우스 캡틴 조단, 이문식과 인연을 맺게 되는데, 조단, 이문식은 아내와 37주년 결혼기념식에서 졸혼을 당한 후 인생의 더섭음을 느끼며 가진 돈을 털어 비혼주의들이 모여 사는 연남동 셰어하우스를 만들었고, 상봉태, 이종혁은 본인도 비혼주의자라며 첫 번째 셰어하우스 입주자가 되는 모습이 그려졌다. 연남동 539는 매주 수요일 오후 11시에 MBN에서 방송된다. 김수경 기자 KSK 네트 티네이저.